안 끝났어.
피스타치오, 그린 티, 크림 브륄레, 보스턴.
어, 진짜 이래?
어, 맞아, 맞아.
헐, 맞아. 미치겠네.
네가 보여준 사진. 야, 간판이랑 그림이 너무.
아니. 야, 입구가, 입구가 이거야. 아, 뭐 진짜. 그냥 그건데? 완전 집. 진짜. 그 머리. 진심. 딱 좋구만. 적극적으로 도와주시지.
얼굴이 안 보여요. 아, 됐다.
이게 위에 올려야 나오는 거 아니야? 그냥 따로 찍을게요. 그냥 이렇게.
아니야. 먹방 해야 돼?
먹방이 제일 큰 컨텐츠라고. 할 수 있지? 아, 나 웃겨. 뭐 좀 맛있어 보여. 그런가? 진짜 아아쟁이들이다, 우리 세 명 다. 이렇게, 이렇게 잘려. 적극적이시구만.
너도 한번 찍어봐.
자, 여기요. <laughs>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음, 음.
야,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나 홍시 별로 안 좋아하거든?
너 어떻게 잘랐냐, 홍시?
<laughs> 아.
내가 유튜브 각 만들어주는 거야.
음, 감사, 감사.
와, 엄청 차갑네.
음.
나 이제 제정신 차려지는
그러니까 좀 얘가 원래 얼굴에 혈색이 좋아.
혹시 조합을 생각도 못했는데 너무, 너무 가식적이어서 깜짝 놀랐어.
진짜 추천!
야, 아무도 안 먹을 것 같아, 이러면.
한 입 남김.
나 옷, 나 옷, 나 그냥 들고 가, 들고.
나는 너무 헤비해.
한우 뭉티기랑 차돌 사시미만 시켰고.
거의.
아, 나 유튜버씨 너무 웃겨.
자, 이거 뭐예요?
차돌 사시미요.
이, 이거요?
한우 뭉티기요.
네, 그거. 정신없어요.
야, 야, 조용해.
이게 오드레기 양진머리. 아니야? 반대야?
오드레기 양지.
오드레기 양진머리. 오케이. 오드레기를 고대하셨거든요.
소금, 소금 찍어가지고.
<laughs> 찍어가지고. 네.
아, 아. 유튜버 씨를 찍는 이현지 씨. 그걸 찍는 또 나. <laughs> 찍고 있어서 못 내려, 심지어.
잠깐만, 에스엔에스 찍는데.
진짜 이쁜 얼굴 한 번만.
너무 이뻐.
어때, 뭐? 여기 이거 허리선도 했는데. 일부러 했는데.
아, 거기에다 자막에다 전주도 알바생 간다요?
야, 너무 귀여워. 얼굴 안 보여서 좋다. <laughs> 그만해줘, 제발. 그만해줘. 갈게요.
혹시 길이 뭔가 잘못된 건지 물어본 거야.
아, 근데 한 가지 또 말할게. 이쪽으로 가면은 우리 저번에 갔던 그 여기가 맞아.
아, 네네. 그럼, 그래서 결론은?
그 너가 말한 어,
결론은?
어,
여기야. 건너자.
내려가시면 된다.
어.
된다.
한 번 더 믿어서
그래서 현지는,
아니 왜냐면
여기가 맞느냐?
현지는 이제 발언권 끝. <laughs> 발언권 끝. 아, 또 발언권 또 받고 싶어 해.
아니 공원이 아니고 저 관람차 들어가래?
몰라. 리저, 아니, 뭐 이래?
뭐예요?
네.
이게 뭐냐면요. 봐봐 봐봐 뭐야 뭐야.
아니.
아, 딸기 요거트 아이스크림이에요.
어, 맞네. 맛있겠다.
이게 뭐?
어, 말조.
이게 뭐냐면요.
말조.
마이크 조개탱이라고요. 그게 아니라 한글 가르치냐?
아니야.
너만. 예, 영상 틀자마자 갑자기 인자한 미소 지어. 아니 나리야, 그 고추가 왜 올라갔는지 알려주라고.
비밀.
야, 이거 각이야. 얌전한 뭐가 야, 고양이, 고양이. 얌전한 고양이. 맨날 너한테 얘기했는데. 야, 너 미친 거야? 야, 너 지금.
네?
야, 왜 이렇게 웃겨?
이거예요, 제가. 이런 취급 당해요.
야, 미안해.
진짜 피네.
어? 어? 걔가 모자라.
아니, 내가 코가 그래서 또 나는 거야.
야, 근데 아니. 야, 쟤 진짜. 그니까, 난 저게 들어갈까봐가 더 걱정이야.
아, 건강해요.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안 될 것 같아.
난 왜 콧물이 나와? 저거 보니까 콧물이 나.
아!
나리.
좋아요. 하트. 하나, 둘, 셋. 하트, 하트. 이거 아니야.
촬영 아니야?
시, 시, 시작. 하트. 완전 괜찮. 완벽해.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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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아, 야, 일 년 전 거에.
우리 옛날 사람이잖아.
야, 아, 이게 나야.
아니, 난 이게 난지 몰랐다.
야, 아니, 너. 볼게, 일단. 이거는 아마 감귤.
어, 근데 이거는 막 귀여운지 모르겠는데.
근데 난 귀여워. 얘야. 얘들아, 잘 자고.
안녕. 안녕.
얘들아, 잘 자. 사랑해.
매매로 구천오백인가?
매매로 구천오백. 근데 너 사는데 한 번도 난 데려다
야, 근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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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헐, 나
축하합니다.
헐.
생일 축하합니다.
헐, 나 이 케이크
이효
지.
생일 축하.
미안해, 한 칸만 더 내려와줘.
화 누가 안 해주냐?
내가 할게.
아니, 내, 아, 너 다시.
내가 위에 했잖아.
아, 아니, 내가 위에 할 거야.
알았어, 그럼 나 뭐 해?
너가 밑에 그럼 원래대로 해. 생일
축하합니다.
헐, 행복해.
소원 빌어. 생일 축하해.
현지야, 우리가 엄청 사랑하는 거 알지? 세개 안 맞아. 응, 됐어.